안녕하세요. tvQ입니다. 지난주에 배추 수확을 해왔고요. 이게 숙성을 하는 중입니다. 일주일 정도 할 거고요. 그래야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가야 잘 절여집니다. 숙성이 잘 돼서 맛있는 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추를 갈라서 이렇게 다 절여서 넣고요. 배추는 21포기 기준으로 했습니다. 물량은 한 21리터 했고요. 소금은 종이컵으로 21컵 기준에서 했습니다. 절반은 물에 풀어서 쓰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배추 꽁댕이 있는 데다가 이렇게 올려놨어요. 한 20시간 정도 절일 거예요. 김장은 이제 내일 할 거니까 오늘 하루 절일 겁니다. 배추가 잘 절여지고 있어요. 아까는 조금 많이 올라왔었는데 지금은 많이 내려갔죠? 물도 많이 올라왔고 물도 거의 찰랑찰랑하게 올라왔어요. 저는 뒤집지 않을 겁니다. 위에다가 이제 이게 다라이 놓고요. 물을 이렇게 받아서 그냥 눌러버려요. 그러면 잘 절여지고요. 물이 이제 거의 가득 차 올라왔어요. 그럼 밤새 이것이 뒤집지 않아도 잘 절여집니다. 현재 절인 지 10시간 됐어요. 아침 10시에 했으니까 저녁 8시 10시간 됐네요. 많이 숨이 죽었습니다.
허리가 길어가지고.
나도 그랬어.
김장하는 날입니다.
어차피 묻어 있으니까.
형태가 좀 들어가지고
끝나가니까 이제 마스터 했어? 가족끼리 김장합니다. 손이 많네.
사이도 도와줍니다.
<laughs> 벌 쓰고 있잖아. 괜찮지?
처음, 생전 처음 한답니다. <laughs> 체험 현장입니다.
이제 이거 뭐 어디 가서 할 수 있겠는데?
그렇지.
네.
예, 맞아.
어디가 봉사해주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양념만 돼 있으면 바르는 건 뭐 쉽지.